반갑습니다. 윤조열 선생님의 자연교실 육십 번째, 예순 번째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은 바위취 꽃과 반하라고 하는 식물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자유공원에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지나치는 꽃입니다. 한번 배운 다음에 살펴보죠. 시작합니다. 지금 이 꽃은 바위취 꽃입니다. 좀 이름 특이하죠? 왜 바위취냐면 그 바위 돌틈에서도 많이 자라는 잎이 꼭 취나물과 비슷하기 때문에 이름이 붙여진 게 바위취 꽃입니다. 그런데 이 꽃은 어, 학도호국단 기념비 옆에 또는 그 길에 많이 있고요. 꽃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보세요. 위에는 굉장히 예쁘고 특이한데 밑에 꼭 치마처럼 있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꽃을 잘 모르니까 그냥 지나쳐 버릴 때가 있는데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너무 예쁩니다. 지금 보는 이 꽃은 반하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우리 학교에도 있고 자유공원에도 있는데요. 이 반하라는 식물은 그 수염처럼 올라온 게 있죠. 아주 특이합니다. 선생님도 특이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이 우리 학교 저기 학교 화단 안쪽에 자유공원 길 근처에도 많이 있습니다. 반하는 사실 알고 보니까 독이 있는 풀입니다. 먹지 않고요. 약으로 사용하는 풀이고요. 반하는 작은 천남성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남성과 같은 사촌이거든요. 천남성은 산에 우거진 그늘에 많이 자라는 풀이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천남성은 사실은 그런데 독이 강해서요. 어, 여러분 그 따로 채취하지는 마세요. 천남성은 모자 쓴 것처럼 보이죠. 근데 그 안쪽에 꽃이 있습니다. 이 꽃이 이렇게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 안쪽에 보이죠. 이 천남성은 독이 있어서 예전에 그 사약과 이런 것을 연료로 썼다고 합니다. 천남성이 되게 예쁘죠. 근데 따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제 길가에서 또는 학교 화단에서 이 반하 또 바위취를 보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자세히 한번 살펴봐 주세요. 그러면 예쁜 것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안녕.